보고 싶은 주제 있으세요?
연애, 연애.
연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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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애운 생각하시면서 그러면은 6장 뽑아볼게요. 6장. 타로 카드는 주제가 좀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연애운 해도 되는데 자세할수록 좋아요.
아, 와, 올해 안에 연애를 할 수 있는지.
예. 올해 안에, 예. 그럼 기간에 대한 거는 올해 안으로 해서 올해 안에 남자친구가 생길 수 있는지. 지금 저희 타로 보시는 여성분이 여러분 첫 번째 카드가 선 카드가 나왔어요. 예. 선 카드는 가장 뭔가 꽉 차 있는 걸 의미해요. 꽉 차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연애에 대한 생각이 지금 현재 시점에, 이게 지금 여성분의 지금 시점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여성분한테 이렇게 막아놨죠. 이렇게 카드 아까 내려놓을 때 요거는 방해하고 있는 요소예요.
라이브 하고 있냐 설마?
그래서 이거는 과거를 말해요. 이거는 미래. 이거는 여성분의 내면을 말하고 이거는 외면을 말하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지금 현재 마음이 굉장히 꽉 차 있는데 그거를 왜 연애가 안 되나, 그 방해하는 요소 카드가 연애운 브레이커라고 하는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지금 어떤 기준을 통해서 이건 나는 연애할 수 있어, 나는 못해, 이거를 너무 딱딱 나누고 계세요. 그것 때문에 연애운이 막혀 있는 거야.
약간 좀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저 15년 했습니다. 예, 나름 잘 맞춰요. 그리고 과거에는 어떤 모습으로 사랑을 하셨냐면 타로카드에서 나무는 어떤 사건이나 사람을 말해요. 사건이나 사람을 말할 때 여왕은 타로카드에서 킹, 왕은 능동적인 사람을 말하거든요. 근데 여왕은 수동적인 사람, 즉 누군가 좋아한다고 고백을 해야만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내가 먼저 나서서 고백을 해본 적은 없는 과거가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최근에 고백을 하는 사람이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 다가오더라도 딱딱 나누고 있어.
대박.
그래서 안 되고 있고, 근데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내면이라는 거는 내가 눈치 못 채는 상황도 이야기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가지고 있던 컵은 3개죠. 가지고 계신 컵이에요, 여자분이. 근데 새로운 컵이 나타났다는 건 누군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지금 주변에, 아니요, 주변에 누군가가 있는 거야. 근데 눈치를 못 채고 있죠. 예, 눈치를 못 채고 있습니다. 예, 눈치를 못 채고 있다는 거. 그래서 연애가 안 되고 있고, 지금 이런 모습이 좀 이어지다 보니까는 여성분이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어떠냐면 연애하고 싶은 마음을 다 내려놔 버렸어요. 다 내려놔서 지금은 이제 미래 카드 보니까 죽은 거예요. 이게 무덤 카드거든요. 무덤 카드.
네, 죽음 카드. 근데 요번에 요런 상황이 좀 길어지니까 어떤 게 나왔냐면 내가 진짜 연애하고 싶은 그 황금색 칼을 찾은 거예요. 이거는 버려야 될 칼이고 이게 구분이 다 되어진 거야. 그러니까 지금 왜 연애가 안 되는지 아까 이 말씀드렸잖아요. 기준을 좀 나누고 있다고. 근데 이 나누는 게 나쁜 행동이 아닌 거예요. 지금 올해는 사실 연애운이 그렇게 안 보여요.
올해요?
근데 올해는 지금 안 보여. 이게 지금 기준이 올해잖아. 그래서 올해는 안 보이잖아요. 근데 요렇게 계속해서 기준을 나누는 행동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 죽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내가 필요 없는 부분을 느낀 거예요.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내가 진짜 원하는 사랑을 하게 되는데 대신 올해는 죽어있는 상태. 그리고 이 교회 창문이 부활을 의미해요. 그래서 요 교회 창문, 그러니까 내가 다시 연애운이 살아났을 때 그때는 내가 진짜 확실한 기준을 갖고 연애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
친한 기준이야? 친한 기준?
아니, 확실한 기준. 지금 나누고 있잖아요, 기준을. 그래서 올해는 기준을 나누는 해. 그래서 올해는 사실 연애운이 없어요. 근데 올해 말쯤에 돼서 내가 이제 살아난다면 그때는 정말 지금까지 그냥 어중이 떠중이들 말고 어중이 떠중이들 말고 진짜 연애할 수 있는 사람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말해요? 올해 말해?
올해 말부터 시작. 그러니까 내년쯤.
아.
내년쯤 봅니다. 내년쯤.
아휴.
좀만 더 외롭자.
야, 나 너무 나이가.
좀 더 외로우실 분이라고요. 근데 지금 타로 카드가 항상 그래요. 미래가 이렇게 시나리오가 써였잖아요. 그럼 이게 결정됐다는 게 아니라 이걸 좀 빨리 땡겨와야 되잖아, 시점을. 그러면 내가 지금 현재 뭘 바꿔야 되느냐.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이것저것 따지는 거.
아, 따지지 말라고?
이 행동을 좀 덜 하시면 얘가 좀 더 빨리 당겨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누군가 자꾸 나를 사랑해 주기를 바라고 계세요. 내가 좀 먼저 능동적으로 나서시는 건 어떨까?
아, 아니, 그 생각 요새 하고 있긴 하거든요. 좀,
그리고 주변에 좀 이렇게 좀 낌새가 있으니까 좀 시야를 조금 넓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좀 맞는 것 같으세요?
예, 예.
아, 예. 여러분 또 잘 맞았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악마풀. 보셔.